네, 안녕하세요. 무대가 화끈한 핫핑크 컬러로 자켓과 반바지 준비했습니다. top도 위에 티셔츠로 예쁘게 만들어서 입혔는데요. 이 디자인은 앞판에 이렇게 멋진 패치 붙여드렸고요. 스팽클로 다 돌렸습니다. 스팽클이 홀로그램이라 반짝반짝 굉장히 빛이 나고요. 여기도 다 두를 수 있어서 이 옷에 스팽클이 훨씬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스팽클로 잘 선택하신 것 같습니다. 팔에도 이렇게 스팽클로 넣어 드렸습니다. 여기만 보석으로 박아 드렸고요. 스팽클 끝처리가 좀 힘들거든요. 그래서 여기는 보석으로 처리를 했습니다. 이렇게 화려한 또 디자인이 화려하게 출시가 되었는데요. 여기 보시면 엉덩이가 살짝 가려지는 디자인입니다. 이 디자인 굉장히 매력 있는데 저희 회사에서 핫한 자켓입니다. 자, 이렇게 바지에는 또 이렇게 예쁜 패치 하나씩 넣어 드렸고요. 이상입니다.